아리가또.
안녕하세요. 고기오빠 정육점 예, 사장오빠입니다. 이번 편은 한돈 껍데기 편이에요. 예, 껍데기가 다 손질돼서 들어오는데 그래도 혹시 한 번씩 예, 더 손질을 해갖고 요렇게 해갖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담아줍니다. 예, 옛날 옛적에 예, 어렸을 때였죠. 예, 엄마랑 예, 길을 가는데 예, 껍데기집을 지나가게 됐어요. 예, 너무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껍데기를 안 사줬어요. 예, 그래서 엄마를 예, 엄마라고 안 부르죠. 예, 지금까지도 예, 저기요라고 부르는데 예, 저번 대패 삼겹살 때 예, 저기요라고 했으니까 예, 저기요 저기요라고 부르고 있어요. 예, 저기요 저기요 물 좀 주세요. 예, 저기요 저기요 밥 좀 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예, 먹고 싶을 때는 꼭 사주셔요. 예, 껍데기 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리가또.